안녕하세요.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오늘도 행복한 날 되셨는지요? 저는 직장에서 조금 전에 퇴근해서 우리 아이들 한번 식재를 해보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행복한 꽃그릇 로제 십 종 시리즈 중에 다섯 아이가 이렇게 먼저 나왔습니다. 이 아이들 그립감이 너무 좋고 모양도 그림도 너무 예뻐서 제가 어떤 아이를 식재할까 하고 굉장히 고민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렇게 아이를 살짝쿵 하나씩 다 이렇게 쏙쏙 꼽아놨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laughs> 이렇게 우리 아이들 식재를 해보려고 안에 깔망을 잘라서 다 넣어놨고요. 어, 굵은 단석도 이렇게 조금씩 다 넣어놨답니다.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제가 하나씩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빔밥도 조금 전에 제가 다 비벼서 준비를 다 해놨고요. 우리 아이들 이렇게 뿌리 정리도 다 해서 준비를 해봤답니다. <laughs> 이렇게 다 뽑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흙을 넣으면서 심으려고 했는데 지금 아이들이 색깔 맞춰서 제가 이렇게 서서 꼽아놨거든요. 또 다 뽑아서 하다 보면은 또 어디에 어느 아이가 심겨질지 제가 또 까먹을까 싶어서 이렇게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로제 시리즈 중에 다섯 아이 이렇게 지금 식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아이가 되게 조그매 보이지만요, 깊이가 있어서 우리 목대 있는 아이들 이렇게 심으면은 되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심고 있는 이 아이는 고스티라는 아이인데요. 목대도 있고 뿌리도 아주 실해서 이렇게 한 아이 심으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심어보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그 두 아이를 심으려고 했는데요. 제가 좀 전에 아이를 잘못 건드리는 바람에 이렇게 목대가 부러져 버렸답니다. 참 불쌍하게. <laughs> 그래서 이게 말라서 다음에 다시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두 아이를 이렇게 나란히 이렇게 심으려고 했거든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참 예쁜데 <laughs> 제가 잘못 건드리는 바람에 이렇게 똑 부러졌습니다. <laughs> 너는 나중에 다시 혼자 심어줄게. 그래서 단독방을 얘가 차지를 했네요. 그래서 아이가 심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이 아이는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고스티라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조심조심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심어졌습니다. 이 꽃은 연꽃 같아요. 연꽃. 연꽃에 이렇게 예쁘게 피어진 고스티라는 아이가 식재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이 꽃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뻐요. <laughs> 무슨 꽃이지만은 아주 예쁩니다. <laughs> 여기는 라디칸스 아이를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칸스 하나같이 다 예쁜 화분이라서 어떤 아이를 심을까 정말 고민을 했는데 이렇게 요 아이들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라디칸스는 제가 처음 이렇게 품어봤는데요. 요 아이가 우리 고수님들 영상 보니까 너무 예쁘게 크더라고요. 라디칸스 철화는 제가 키우고 있는데 앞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키우고 있는 라디칸스는 이번에 처음입니다. <laughs> 꽃도 지금 이렇게 펴버렸네요. 데리고 왔을 때 조금 봉우리끼가 있어가지고 어떤 색의 꽃이 필까 정말 기대 반 설렘 반이었는데요. 이렇게 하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디칸스가 하늘색 화분에 이렇게 또 식재가 되었습니다. 통통통 예쁘네요. <laughs> 하늘색과 어우러진 라디칸스 너무 예뻐. <laughs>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이가 식재가 되었습니다. 복토는 나중에 제가 한꺼번에 할 거랍니다. 이렇게 또 하나이가 완성됐고요. 이제는 빵빠레, 빵빠레를 노란색 분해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개나리 느낌이 나는 듯한데 정확한 꽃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아이 얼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laughs> 쪽짝 조금이지만은 아이가 무거워가지고 탄탄합니다. 탄탄합니다. 너무 예쁘네요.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예쁘게 식재를 하겠습니다. 하엽도 이렇게 좀 뜯어주고요. 어디가 예쁠까? 작은 아이가 앞으로 오게 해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응? 이렇게. 숭숭숭. 히히히히. 조금이라서 그런지 금방금방 식재가 되네요. 다섯 아이가 금방 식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또 한 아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귀엽죠? 요 아이는 빵빠레. 히히히히. 아, 예뻐라.
그래서 꽁꽁 하나가 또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아이를 앞으로 조금만 당길게요. 이렇게. 그리고 너는 있으니까 이 아이도 당기고, 이렇게 해서 얘는 큐비크로스티, 큐비크로스티부터 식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튼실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쿵 이렇게 넣어서 목대를 살짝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흙이 들어갈 수 있게끔 틈이 보이거든요. 이쪽으로 이렇게 쑥 넣으면은 심기가 편해요. <laughs> 목대를 좀 나오게 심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는 목대보다는 이 얼굴이 너무 예뻐서 목대를 좀 안쪽으로 좀 넣어봤습니다. 목대는 살짝만 나오게.
지우도 지금 찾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분홍이 화분에다가 아이가 식재가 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큐비그로스티도 이렇게 식재가 다 되어졌습니다. 귀여운 큐비그로스티 목대가 살짝 콩 보이나요? 이렇게 살짝 콩 보이는 모습입니다. 영상으로는 좀, 아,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 <laughs> 목대를 조금만 내어봤습니다. 아이고 예뻐. <laughs> 단단하게 물들면은 동그랗게 올라오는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요 아이. 이렇게 분홍이 화분에 식재가 됐고요. 요 아이는 신하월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염자 종류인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예쁘죠? <laughs> 날개를 파닥파닥 피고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는 좀 떼줄까 싶은데 괜찮을란가? 떼줄까요? 뗄게요, 이 아이는 이렇게. 얘는 잎꽂이가 잘 되는 그런 아이예요. 잎꽂이. <laughs> 그럼 깔끔하게 이렇게 식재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보라색, 연보라색 로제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지고 있습니다. 흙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laughs> 개 중에 목대가 제일 튼실한 아이죠? 여기서 짱짱하게 예쁘게 물 들어가는 모습 제가 멋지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 금방 됐네요. <laughs> 마무리로 부족한 흙을 조금 넣고요. 바로 복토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그만한 미니분에 이렇게 아이를 심으면요, 갖고 싶은 다육이를 더 많이 들일 수 있잖아요. 저렴한 국민이들. 다육이 키우고는 싶고 개체수는 늘어나고 화분 둘 자리는 없고 <laughs> 많이들 고민하고 계시죠? 그럴 때 이렇게 미니분에다가 묵둥이 아이들을 이렇게 심어서 아이들을 관리하시면은 더 많은 다육이들을 품을 수 있다는 거. <laughs> 합식도 좋은 방법이죠. 저는 이렇게 아직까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미니 콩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고 있답니다. 어떤가요? 귀엽, 귀엽죠? <laughs> 이 아이는 제가 잎꽂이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일 아래쪽에 있는 잎장들이라서 지금 하엽을 지으려고 준비를 한 것 같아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살짝쿵 우리 밭에다가 던져 놓겠습니다. 여기 정리를 해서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앞에 영상에 나오는 부분만 살짝쿵 이렇게 청소를 하고 완전 범죄? <laughs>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빵파레가 앞으로 와야 되겠네. 여기는 뒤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예쁘죠. 이렇게 해서 총 다섯 아이의 로제 시리즈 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복토를 해야 되는데 복토는 어떤 것으로 해야 할까 또 고민을 하게 만드는 아이들입니다. <laughs> 제올라이트를 해볼게요. 제올라이트. 금세 다섯 아이가 식재가 되고 제올라이트로 이렇게 복토를 해봅니다. 배수성과 통기성이 아주 좋은 아이죠? <laughs> 말이 필요 없는 복토 할 수 있는 멋진 제올라이트. 그리고 요 큐빅이도 제올라이트로. 음, 예뻐라. 정말 예뻐요. 이게 실물로 보면은 더 예쁜데 어, 정말 예쁘네요. 요 아이는 행복한 꽃그릇 로제 시리즈 중에 다섯 아이가 먼저 이렇게 식재가 되고 있습니다. 이름도 예쁘죠? 로제.
저기 안쪽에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살짝쿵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주면은 예쁘게 복토가 되겠죠? 요 아이가 자꾸 얼굴을 숙이네요. <laughs> 얼른 자리 잡고 얼굴을 빳빳하게 싱싱하게 해주면 너무 예쁜 빵빠레죠? 조금만 더 넣어서 이렇게 됐습니다. 완성이 된 빵빠레 모습. 그리고 이렇게 복토하는데 시간이 더, 더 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신하월금에도 제올라이트를 풍부하게 이렇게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라디칸스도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예뻐라. 라디칸스 빨갛게 물이 드는 라디칸스. 얘는 흙이 안 보여. 다 꺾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이쪽에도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라디칸스 아이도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렇게 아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죠? 우리 총 다섯 아이의 로제 시리즈고요. 요 아이는 행복한 꽃그릇에서 구매가 가능한 아이들이랍니다. 멋진 아이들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지 않나요? 그림도 예쁘고 아주 고급져 보입니다. 중국산이지만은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요. 이 그립감도 좋고 이게 손에 탁 들어오는 이 느낌이 정말 좋아요. 색깔도 은은한 게 질리지 않는 그런 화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밤에는 이렇게 총 다섯 아이를 식재를 해봤고요. 앞으로도 제가 멋진 아이들 식재하면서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정말 예쁘죠? 총 다섯 아이, 로제 시리즈 십 종 중에 다섯 아이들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이쁜 꿈 꾸시고요. 네, 저는 내일 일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꿈 꾸세요.